2019년 칠곡 국민임대 아파트에 부임했을 때의 일입니다. 층간소음으로 세대 간 갈등이 극심한 민원이 있었습니다. 주거행복지원센터의 다양한 해결책과 중재에 대해 민원인은 우리 센터를 불공정으로 신고하는 일이 있었고, 이 일로 인해 LH 대구 경북 지역본부 직원이 단지로 내방했습니다. 악성 민원을 발생시키는 입주민들 때문에 선량한 다른 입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 입주민 주거복지를 위해서는 악성 민원인들을 강제 퇴거시켜야 하지 않나요?
강제 퇴거는 법적 근거 미비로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이분들을 강제 퇴거시키면 이분들은 갈 곳이 없습니다. 이곳은 저분들에게는 피난처 같습니다. 우리는 이분들을 안고 함께 가야만 합니다.
직원의 이야기는 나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입주민의 어려움에 진정으로 공감하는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입주민의 세대 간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는 공동체 활성화 활동이 시급하다는 걸 깨닫고 이전 근무했던 아파트 입주자의 도움을 받아 전문 강사와 제빵 기구를 무료로 지원받은 문화 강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빵 교실은 한마디로 대성공이었습니다. 10년간 말 한마디 나누지 않고 소원했던 이웃들이 제빵 교실을 함께하면서 스스럼 없이 대화를 나누고 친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빵 교실을 기념해서 남긴 한 장의 사진에는 입주민들 모두가 환하고 밝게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인사이동으로 칠곡을 떠나 다사에 있는 국민임대 아파트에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기초수급자와 새터민, 그리고 중증장애인과 독거노인이 집중되어 있어 각종 민원이 끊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0005 입주자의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문제는 주거행복지원센터의 가장 큰 골칫거리였습니다. 함께 살던 노모가 사망한 후 술에 취해 TV를 크게 틀어두고 잠드는 일이 빈번해서 이웃 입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공격적인 행태까지 보여서 왕복 2시간이 걸리는 달서구 중독관리센터에 모시고 갔으나
어르신이 상담을 진행할수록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셔서 프로그램 진행이 어렵습니다.
라는 답변을 듣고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힘이 빠지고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웃 입주민들이 입는 피해가 너무 커서 그냥 두고 보고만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가족을 겨우 수소문해 새롭게 알아낸 정보는 젊을 때부터 공사판 막일을 해왔고 지금도 일을 하기를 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일자리와 도시락을 제공하면 술을 덜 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사읍 복지과에 문의하여 입주자와 단지 상황을 설명하고 간곡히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복지계장은 대상자가 생계급여 수급자라 공공근로는 어렵고 대신 다사읍 서재 출장소에서 자활근로를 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답변을 주었습니다. 며칠이 지나 몰래 어르신이 일하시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쓰레기를 열심히 줍고 계셨습니다.
술도 드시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센터장 고마워. 함께 제 차를 타고 돌아오시면서 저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할아버지와 단지에 도착한 뒤 할아버지께서는 복지관에서 도시락을 받아 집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사회복지사가 요즘은 술도 안 드시고 도시락 가지러 오실 때가 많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아무쪼록 어르신이 이웃들과 잘 지내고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 어느새 공감으로 시작해서 돌봄의 길 위에 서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더 큰 열정을 가지고 내 앞에 펼쳐질 주거복지의 길을 힘차게 걸어갈 생각입니다.